자, 이제 두 번째로는 반대쪽 사 강 플레이오프였죠. 정규리그 이 위를 차지한 수원 케이티, 그리고 어, 정규리그 삼 위를 차지한 안양 케이지씨의 대결이었고, 안양 케이지씨는 육 강 플레이오프에서 대구한국가스공사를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이제 올라왔죠.
네.
어, 사 강 플레이오프를 했고, 이 두 팀의 상대 전적 사 승 이 패로 수원 케이티가 앞서고 있었죠.
맞아요.
그리고 뭐 결정적으로 또 변수가 있었죠. 예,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오마리 스펠맨, 스펠맨 선수가 뛰지를 못하면서 이 시리즈는 음, 뭐 육 대 사 혹은 칠 대 삼, 뭐 어떤 분은 뭐 팔 대 이 정도로 케이티가 우세한 시리즈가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네, 삼 대 일로 <laughs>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예, 또 챔프전에 진출하는, 뭐 어떤 부분에서 뭐 기적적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저 역시도 또 이제 또 농알못이 되는, 예, 그런 순간이었는데, 어쨌든 이 시리즈는 뭐 아무튼 많은 분들이 진짜 어, 이거는 케이비엘 역사에 남을 만한 명승부다, 명승부였다, 예, 라고 할 정도로 뭐 제 주변에서 농구를 안 보시는 분들도 농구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것도 상황 플레이오프였어요.
아, 오마리 스펠맨. 네, 맞아요. 네, 네. 네. 아, 너무, 너무 관심도도 높았고, 네, 너무 재밌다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시리즈는 그 삼 대 일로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케이티를 물리치고, 예, 챔프전에 진출하는 그런 또 그 역사의 한 장면을 남긴 시리즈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케이지씨 정규리그도 사실은 뭐 한 이, 삼 위 예상했는데 사 위, 오 위 정도 이렇게 봤자, 봤잖아요.
예. 네네. 네네네.
근데 사실 저는 되게 후반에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또 맞아 떨어졌는데 어쨌든 이 관심도가 높은 거에 비해서 오마리 스펠맨하고 변준형이라는 부상이 조금 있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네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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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예, 뛰었고, 예, 다행히.
근데 어쨌든 변준형 선수 뛰었고. 음.
근데 그 일 차전이 가스공사하고도 접전으로 하다가 이겨갖고 뭐 그때 제 기억에 한 두 점 차인가 뭐 첫 경기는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음. 음.
근데 첫 경기를 사실 이게 접전으로 가다 보니까 어 이거 그 부산 케이티도 우리 안양 케이지씨가 승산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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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케이티죠.
아, 수원 케이티 <laughs> 죄송합니다.
아, 꼰대시, 꼰대시네요, 확실히. 네. <laughs> 어, 네.
아, 이게 보이는데도 내가 못 읽네. <laughs> 어찌됐든 하여튼 그 케이티랑 일 차전을 접전을 했던 게 의외로 그 아, 멀로가 패스나 뭐 자기 플레이나 이런 게 오히려 스펠맨보다 그 동료를 많이 살려준 게 야, 케이지씨가 아주 분위기를 탈 수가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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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일 차전은 졌지만 저는 그 경기 보면서 야, 이거 의외로 인삼공사 쪽으로 기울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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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첫 경기를 너무 제가 직관했거든요.
진, 진짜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네, 직관을 봤거든요, 제가.
아, 네네네네네.
왜냐면 사 쿼터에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삼 점 차로 지긴 했지만 이게 일 차전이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이 통계학적으로 봐도.
되게 중요하죠. 예, 그렇죠.
근데 이 차전만 잡으면 어찌됐든 승산을 좀 케이지씨가 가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죠. 일 차전을 이긴 팀이 이제 뭐 그 위로 올라가는 확률이 칠십구 점 이 퍼센트였으니까 통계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높은 확률이었죠.
예, 뭐 맞아요. 예. 예.
네, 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를 보고 케이지씨가 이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어, 어, 나는, 네, 네.
아, 예, 예. 어, 전 직관을 보면서 왜냐면 삼 쿼터는 또 한때는 또 역전도 갔었어요.
음, 음. 그거는 되게 제가 보기에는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laughs> 많은, 뭐, 저도, 저도 그랬고, 이 시리즈를 보면서, 그러니까 일 차전 지면서, 아, 이거는 삼 대 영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어, 어느 정도는 아,
왜냐면, 진짜 이 경기는 케이지씨가 할 수 있는 경기력이 모든 것, 제 판단이지만 어쨌든 플레이오프 챔프전으로 갈수록 인사이드의 힘이 센 팀들이 무조건 성적이 좋았거든요, 그것도 통계적으로.
맞아요. 하여튼 뭐 변칙으로 음, 맞아요. 예,
근데 케이지씨가 이제 오마리가 빠지, 오마리 스펠맨이 빠지면서 어떤 파워적인 부분, 뭐 높이적인 부분은 그렇지만 파워적인 부분, 물론 이제 데릴 먼로와 오마리 스펠맨이라는 선수가 되게 대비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어쨌든 플레이오프에서는 오마리 스펠맨이라는 선수가 갖고 있는 능력이 조금 더 빛을 발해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쵸.
맞아요. 흥, 예, 분위기도 가져올 수 있고.
네, 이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야, 아, 이 경기가 끝나고는 진짜 케이지씨는 본인들이 할 거 다 했고 케이티 역시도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해서 이 차전을 잡았기 때문에 백 대 백이라고 보면 케이티가 나머지 두 경기도 가져가겠다라는 어리석은 판단을 했었죠, 저는.
예, 예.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거기서 희망을 많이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케이지씨 팬이라서 편의 입장에서 이렇게 경기를 봐서 그런지 전 사실 일 차전 때 아, 가능성을 많이 봤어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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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렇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차전에서 하, 드라마틱한 경기가 이제 딱 펼쳐지죠.
예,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뭐.
그렇죠. 예.
그 통계를 보니까 이 쿼터 케이티하고 케이지씨는 이 쿼터를 이게 앞선 팀들이 대부분 승리를 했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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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내 통계를 찾아보니까.
네, 네, 네. 오, 예, 예.
그래서 이 쿼터가 분수령이라는 기사도 봤어요.
음, 어, 예, 예, 예.
근데 그 이 쿼터부터 케이지씨가 아주 자기네 플레이를 많이 잘해줘서
음, 음, 음. 그렇죠. 네, 네. 제가 기억하는 스토리를 좀 생각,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일 쿼터에 뭐 점수가 이십육 대 이십삼이었어요. 공격이 와-, 높은 공격에서의 완성도로 잘 가갖고 케이지씨가 삼 점을 이기, 이기고 이 쿼터를 갔어요. 자, 이 쿼터에 케이지씨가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제 아직 물어보지 못했지만 분명히 이제까지 하던 수비하고 좀 다른 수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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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네네,
음, 어떤 트랩을 들어가거나 더블 팀을 들어가는 위치들에는 변경을 좀 줬고, 거기서 허훈 선수가 잡혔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케이티가 당황을 했고, 그거를 벗겨내지 못하면서 결국 이 쿼터에 십 대 이십사로 케이티가 뒤졌어요.
맞아요. 네,
저는 이 쿼터가 이 이후의 시리즈를 완전히 그 방향을 결정지은 그때 시리즈인 것 같아요. 결국은 구십 대 구십, 구십 대 칠십팔로 이겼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후에 케이티가 케이지씨가 하는 어떤 수비 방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해체를 계속 못하는, 그러니까 어쨌든 강점인 라렌을 이용한, 그렇죠.
음, 맞아요. 알면서도 그러더라고. 예.
라렌을 이용하거나 하윤기를 이용한 공격들은 어떻게든 성공을 시켰는데, 그 외에 다른 공격들이 김동욱을 제외하고는 뭔가 제대로 가동되지 않는 느낌?
네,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충격적인 패배잖아요, 케이티 입장에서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어, 어느 타이밍에 터닝 포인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시점이 있었는데 그 분위기를 바꾸지 못했고, 그러면서 김승희 감독이 인터뷰에서 한마디 했죠.
잘 놀고 간다.
<laughs> 그거 보셨네.
<laughs> 잘 놀고 간다.
<laughs> 아, 나 뭔 얘기 나오나 했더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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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이제 이것이 케이지씨의 농구다. 어, 우리 안양에서 정말로 좋은 승부를 하겠다 라는 자극 섞인 멘트까지 남기면서 케이티한테 약간의, 어, 도발 아닌 도발을 했죠.
음, 네, 음, 음, 도발을 했죠.
예, 부-, 그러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케이지씨로 넘어갔죠.
네네.
그 적지에 가서 일 승 일 패라는 정말 귀중한 성과를 갖고 케이지씨가 안양으로 옮겨왔죠.
아, 예.
네. 이러면서 완전히 이 시리즈가 완전 드라마틱해진 거지 이제.
드라마틱
그리고서는 이제 삼 차전.
삼 차전.
네. 삼 차전.
운명의 삼 차전. 예,
이, 이 경기에서 케이티가 허훈을 선발해서 제외를 하죠.
네.
네. 그러면서 일 쿼터 스코어가 삼십이 대 십팔이 되죠.
일 쿼터에 맞아요. 예, 예. <laughs> 예, 맞아요.
케이티의 당황스러움은 계속되고 케이지씨는 어, 잘 놀고 왔으니 우린 여기서 더 재밌게 놀 거야. 뭐 이런 분위기로 경기를 끌고 가죠. 그런데도 이제 어쨌든 저쨌건 저는 이 경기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마리 스펠맨이 없고 저쪽엔 하윤기, 라렌, 양홍석, 김영환, 뭐 김현민까지 있다 보니까, 있다 보니까 이 높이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경기를 지나가면서 나오더라고요.
지난, 예, 맞아요.
그런데 케이지씨는 우리의 라이언킹 오세근이, 아, 난 미친 줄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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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이날 제 기억에 득점을 이십팔 점 구 리바운드를 하더라고요.
이, 맞죠? 아, 예.
그러면서 케이티가 추격할 때마다 고비고비 득점을 만들어내죠. 예, 그러면서 양팀 최다 득점이 이십팔 점을 하면서 또 케이지씨가 또 승리를 거둡니다. 야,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이 경기는 시작하기 전에 한 세 시부터가 기다려지더라고요. 일, 이 차전이 너무 드라마틱하게 시작이 됐고, 그러면서 삼 차전이 야, 야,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많은 게 바뀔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요 시점에 이제 에스케이에서 그 말을 하죠.
네, 맞습니다.
케이티가 올랐으면 좋겠다 말을 하니까 그 정규리그가 일 승 오 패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 말을 하는 건 맞지만, 야, 이게 또 영향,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겠는데, 근데 또 케이지가 삼 차전을 잡아냅니다. 이렇게.
아, 삼 차전은 제가 직관을 갔는데 사 쿼터에는 거의 거의 동점까지 가다가 그 말도 안 되는 전상현 삼 점이 <laughs> 들어가는 바람에 <laughs> 그 뭐 시간 다 돼서 어쩔 수 없이 쐈는데 그때 그 들어갈 때 안양이 진짜 들썩들썩 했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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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어, 완전 뒤집혔어요.
예, 어, 다 일어나가지고 막 아, 그거 하나에 그냥 그냥 아예 그냥 저쪽의 의지를 그냥 꺾어버렸죠.
예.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요.
근데 좀 마지막에 그 뭐 유튜브니까 제가 근데 그 저는 사실 이제 십삼 초 남았으니까 서동철 감독 입장이었으면 그러면 나는 무조건 허훈 선수한테 좀 멀더라도 삼 점을 던지고 파울 작전을 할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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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서동철 감독이 제가 작전 타임 봤거든요. 하윤기한테 쏘라고 하더라고요, 이 점을. 근데 제가 이게 팩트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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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때는 제가 봤으니까 이게 리뷰를 봤어요, 끝나고 나서.
나중에 한번 여쭤볼게요.
이렇게 생각해요. 예, 한번 그, 어, 예, 아, 저는 그냥 일단은 뭐 한 이, 삼 초 내에 삼 점 슛 쏘고 파울을 해도 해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그게 안 들어가면 어차피 끝나는 거니까.
<laughs> 그 순간에 왜 그걸 선택을 하셨나? 어, 여쭤볼게요, 제가. 예. 음, 음, 쓰고, 어, 어, 파울 얻어내고, 어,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게, 그게 조금 저는 아쉬웠어요.
예.
그냥.
저는 아무튼 그, 그 장면은 지금 좀 기억, 기억이 안 나고, 케이지씨가 야, 이 팀이 지금 자신감이 이렇게 높구나 지금.
아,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웬만하면, 웬만하면 진짜 삼 차전도 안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흔히 말하는 개떼처럼 뛰어다니는 <laughs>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뛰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아, 죽기 살기로 뛰더라고요, 진짜. 아. 그냥 안양체육관이 들썩들썩했어요.
응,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상대편이 우왕좌왕했던 게 아마 그 응원의 효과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분위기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예.
그래서 이 경기에서는 또 그 오세근과 전성현이라는 또 슈퍼스타가 어, 다시 탄생을 하면서 예, 케이지씨가 이 승 일 패로 앞섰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죠.
아, 네. 중요하더라고요, 그게. 예. 네네. 예.
이십칠 일 날, 예, 안양에서 사 차전이죠.
아, 네.
자, 이 경기가 이제 진짜 케이티도 벼랑 끝이고 케이지씨는 어, 한 경기가 더 있긴 하지만 사실 이제 만약에 챔프전 가서 뭔가 쇼부를 치려면 이 경기를 끝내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죠.
자, 뭐 그냥 끝까지 접전이었습니다. 그 저는 이 경기를 계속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케이지씨가 지면 오 차전은 무조건 케이티가 이긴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저도 그 생각은, 그건 뭐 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나는 또 마지막에 그 자신감을 본 거지.
아, 야.
변준형이 나타난 거지. <laughs> 응, 음, 음, 음,
나중에 뭐 일 쿼터에 안 나오길래 나중에 왜 안 나오지? 일 쿼터부터 해서 아, 김승희 감독이 또 약간 좀 이렇게 다른 작전을 하나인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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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나중에 기사 보니까 뭐 장염 증세가 있어서 뭐 어, 링겨 맞고 왔다 뭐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레이업을 그 했던 거는 이게 투지인지 어, 투혼인지 하여튼 대단한 겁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렇지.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팀이 갖고 있는 약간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마지막에 그냥 확 올라왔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 변준형이라는 선수가 사실 팀의 상승세하고 가끔 이렇게 엇박자였던 경우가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 경기는 완전 정점을 이제 나도 이제 팀이 같이 가면 나도 이 팀의 일원이다라는 느낌으로 시리즈를, 시리즈를 거듭했고, 이 레이업슛을 통해서 완전히 케이지씨에 녹아든 어떤 그런 느낌.
아, 네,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결국 이제 마지막 경기에는 변준형이 스타로 다시 뭐 스타, 스타지만 조금 더 스타가 되면서 결국 케이지씨가 삼 승 일 패로 하고 체력적인 세이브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챔프전에 진출하게 된 예, 그런 진짜, 어, 케이비엘 역대급, 어, 사 강 플레이오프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네. 와, 역대급. 네.
정리를 하면 안양 케이지씨의 기세?
기세.
예, 기세와 그 풍부한 플레이오프에 대한 경험? 음, 그런 것들이 데릴 먼로의 그 센스 넘치는 농구와 결합이 되면서 그 플레이오프에 조금 약점이 있는 케이티의 어떤 약점을 정말 제대로 공략을 하면서 객관적인 전례에서 뭐 삼 대 칠 혹은 사 대, 사 대 육 정도의 열세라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어, 챔프전에 진출했던 그런 시리즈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자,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지금 케이티가 사실 좀 아쉬워요.
음, 네네네.
허훈이가 좀 군대 가니까.
음, 그렇죠.
사실 올해가 내가 볼 때는 우승의 적기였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상대팀이지만 좀 아쉽게 됐죠.
음, 네. 네. 음. 네. 자, 그래서 예, 사 강 플레이오프 리뷰는 예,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